우리 분위기를 정리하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 같이 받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이번에 새로 부임한 안상렬 목사입니다. 현재 교구는 사 대를 맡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청년회를 이렇게 맡게 되었습니다. 아, 지난 코로나 사태 때에 다들 교회가 문을 닫고 온라인 예배로 전환되고 그렇게 있었을 때에 예배를 지켜내었던 우리 목사님, 그리고 우리 교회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였습니다. 주님, 저도 저 교회에 가서 하나님 앞에 한번 섬겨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기도를 했는데 이렇게 또 목사님과 교회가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우리 교회를 너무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내일은 무슨 날입니까?
아, 내일은 월요일. 예, 내일은 일월 일일 설날입니다. 새해 첫날이죠. 요즘은 구정을 보통 설날로 지키는데 어쨌든 일월 일일이 설날이 되는 것이죠. 새해가 시작되는 첫날을 설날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이 설날이라고 하는 말이 설이라고 하는 것은 새롭게 시작한다, 첫머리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설이라고 하고요. 또 날, 하루를 시작한 날, 이것이 같이 합쳐져서 설날, 한 해의 첫머리가 되는 날이다, 그 말이 되는 것이죠. 이러한 설날에는 떡국을 먹거나 또 세시풍속들, 뭐 윷놀이를 한다든지 제기차기를 한다든지 이러한 여러 가지 일들도 같이 하기도 하고요. 특별히 또 설빔, 새로운 옷도 입기도 하고, 설날이 설날인 특별한 이유, 우리 학생들 잘 알고 있잖아요. 여기 예, 초등부 아이들도 있고 중고등부 학생들도 있는데, 자, 설날이 제일 최고의 명절인 이유가 뭐죠? <laughs> 예, 바로 뭐니 뭐니 해도 예, 머니죠. 바로 설날에만 있는 특별한 세뱃돈. 예, 이 세뱃돈으로 인하여서 갑자기 어른들과 부모님들은 채무를 당한 채무자가 마냥 그렇게 죄인이 되어져 가지고 아이들한테 돈을 다 줘야 되고, 또 아이들은 신이 나서 그냥 채권자 마냥 부모님에게, 어른에게 마치 맡겨놓은 돈이라도 있는 것처럼 그렇게 찾아가는 그런 설날이 내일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친구들 은혜 받아서 도전 받아서 내일 엄마 아빠 닥달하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설날, 어, 우리에게 한 해의 첫날에 되는 이 설날에 특별한 일들이 있는 것처럼 또 이스라엘 나라에도 우리가 생각하는 이러한 설날이 있어요. 그 설날이 무엇인가? 바로 이스라엘의 설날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설날이 뭐라고요? 유월절이에요. 왜 이스라엘의 설날이 유월절이 되냐면, 사실 유월절은 우리 태양력으로 보게 된다면 한 삼, 사월 정도에 해당하는 그런 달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유월절이 있는 이 달을 해의 첫 달로 삼아버리셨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이 유월절이 뭐가 된 거예요? 우리나라의 설날과 같이 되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한 해의 시작이 유월절로 시작된다는 것이죠. 유월절은 아, 뛰어넘어간다라고 하는 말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유월이라고 하는 말이 뛰어넘어간다라고 하는 말이거든요. 그런데 이 뛰어넘어간다고 하는 이것이 바로 어디에 있었던가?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노릇 하고 있다가 하나님께서 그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출애굽시켰을 때에, 그때 바로와 애굽이 강팍하여서 하나님의 종 모세의 이야기를 듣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어놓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 선생님을 통해서 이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렸던 것입니다. 여러 가지 재앙들이 쭉 앞에 있다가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 무엇이었죠? 바로 예, 장자의 죽음이라고 표현하지만 정확한 표현은 한번 따라해 볼까요? 초태생의 죽음.
초태생의 죽음이에요. 왜냐하면 장자라고 하면 사람이잖아요. 사람의 처음 난 사람만 죽은 것이 아니라 그 집에 있는 모든 생명체들은 다 처음 태어난 것은 다 죽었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표현은 초태생의 죽음입니다. 모든 애굽의 왕궁에서부터 시작하여서 죄수들의 집에까지 처음 태어난 것들은 다 죽임을 당하는 이 무시무시하고 엄청난 재앙. 오늘날에 있어서 이 장자라고 하는 그런 개념들은 많이 좀 사라졌지만 예전에 있어서 고대 사회에서 장자라고 하는 것은 그 가문의 우두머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이어서 이 가문을 이끌어 나가는 우두머리, 지도자, 그게 바로 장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장자를 죽여버린다, 초태생을 죽여버린다는 말은 그 가문 전체가 누구의 손에 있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선언이셨던 것이죠. 애굽의 바로 그 왕이 자기가 왕이라고, 자기가 우두머리라고, 자기가 지도자라고 그렇게 떵떵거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조차도 감히 거역하려고 하니 하나님께서 뭘 보여주신 것입니까? 누가 왕인지를 보여주겠다. 누가 주인인지를 내가 보여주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열 번째 재앙이 뭐였다고요? 초태생의 죽음을 애굽 전역에 내려버린 것이죠. 그러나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온 애굽의 이 죽음의 재앙이 임할 때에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그들이 벗어날 수 있는, 이 재앙이 뛰어넘어갈 수 있는 방법을 아뢰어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유월절, 일 년 된 어린 양, 수컷 양이나 염소를 잡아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 인방과 좌우 설주가 뭐냐면 문 있죠, 문. 우리가 문을 열고 들어오고 나가고 하잖아요. 근데 이 집에서 문이 중요한데 이 문을 달려면 문을 지탱할 수 있는 뭔가 벽 같은 게 있어야 될 것 아니겠어요? 그죠? 그래서 그 문을 지탱하는 양옆에 벽을 인방이라고 해요. 인방. 그리고 그 인방이 그렇게 있고 문이 있으면 그냥 문이 완성이 될까요? 아닙니다. 이 벽들이 약해서 넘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벽들을 서로 이어주는, 위쪽에 이어주는 이 기둥 같은 것을, 보호 같은 것을 바로 예, 이 인방이라고 해서 좌우설주와 인방입니다. 예, 정정하겠습니다. 문 바로 옆에 양쪽에 세워주는 그러한 기둥은 설주라고 하고 그 설주를 이어주는 것을 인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 인방과 좌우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놓고 그래서 재앙을 내리는 이 처음 태어난 사람들이나 짐승들을 다 죽여버리는 그 죽음의 천사가 온 애굽을 전역을 그날 밤에 다니다가 이 문 인방과 좌우설주에 발려져 있는 어린 양의 피를 보고 그 재앙이, 죽음이 뛰어넘어갔다 라고 해서 바로 유월절이 시작된 것이죠. 할렐루야.
이렇게 이 유월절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새해의 첫날이 되도록 하는 그런 것이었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은 새해를 맞이하여서 이 이스라엘의 유월절, 설날인 이 유월절을 통하여서 새해를 맞이하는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대체 어떤 마음으로 새해를 시작해야 될 것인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어린 양과 함께 시작해야 합니다. 누구와 함께 시작해야 된다고요? 어린 양이신 우리 구주 예수님과 함께 새해를 시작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아멘. 모세 선생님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에 제일 먼저 준비해야 할 것이 있었죠. 그것은 바로 어린 양, 일 년 된 흠없는 수컷 양이나 염소, 이것이 어린 양입니다. 이 어린 양은요, 자기 집에서 길려졌던 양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양, 어린 양 한번 키워본 적 있으세요? <laughs> 아니면 집에서 아기 고양이, 새끼 강아지 키워보신 분 있으십니까? 예, 그런 건 있으시죠? 저는 어릴 때 이 어린 양, 바로 이 염소, 흑염소를 키워봤던 적이 있습니다. 집에서 흑염소를 키웠는데 이 흑염소, 새끼 흑염소 얼마나 귀여운 줄 아세요? 이 새까맣게 되어가지고 눈망울도 똘망똘망 해가지고 제가 이 새끼 흑염소한테 배추 같은 걸 이렇게 주고 먹이를 주었거든요. 그럼 제가 먹이를 주러 이렇게 이 흑염소한테 가면 이 흑염소가 빼꼼하게 똘망한 눈을 보면서 저를 향해서 매, 매 이렇게 하면서 얼마나 좋아한다고요. 그래 배추를 한 입 탁 주면요, 이걸 탁 집어서 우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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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금니로 요래요래 돌아가면서 그렇게 얼마나 야무지게 씹어먹는 이 어린 흑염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린 양, 유월절 어린 양을 준비할 때 자기 집에서 길렸던 어린 양을 아빕월 십 일에 딱 준비를 해놓는 거예요. 왜 준비해 놓을까요? 바로 우리 집에 장자를 대신해서 죽게 하려고, 우리 집에 죽음의 재앙이 뛰어넘어가게 하려고, 그 귀여운, 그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그냥 매, 매 하는 그 귀여운 어린 양을 아빕월 십 일이 되면 딱 준비를 해놓는 거예요. 그리고 십사 일 동안 대기해 놓습니다. 그래서 십 일, 십일 일, 십이 일, 십삼 일, 십사 일 며칠이죠? 오 일 동안 그렇게 대기해 놓는 거예요. 그 오 일 동안 우리는 어떤 마음이 들까요? 여러분들은 대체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저 어린 양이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냥 모이를 주면 너무너무 좋아서 주인이 자기 모이를 주면 꼬리를 쪼매난 꼬리, 그거 꼬리 있는 듯 없는 듯 잘 모르는 거, 그거 탁 이렇게 흔들어가면서 좋다고 오는 그 어린 양이 그렇게 오지만 주인은 알고 있어요. 너는 지금 이제 어떻게 될 것이다? 죽는다. 그걸 십 일부터 십사 일까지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대기하고 있다가 그 어린 양이 이제 십사 일 저녁이 되면 잡는 거예요. 그 어린 양이 죽을 때 어떻게 죽었을까요? 매 하고 죽었겠지 뭐. 그렇게 꾀꼬닥 죽는 거예요. 그냥 우리의 가족을 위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그 어린 양이 비명행사하는 것을 그 어린 양을 키웠던 아이들부터 시작하여서 그 모든 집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 어린 양의 죽음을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어린 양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 피를 우리 가족의 문 인방과 좌우설주에 발라 놓았을 때에 재앙을 내리는 그 천사가 그 피를 보고 뛰어넘어가는 거예요. 이 어린 양의 정체가 바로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 구주 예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세례요한 선생님이 우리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또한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에서 사도바울 선생님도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해의 시작, 이 유월절을 보내기 전에 이미 어린 양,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그 희생을 기억하며 그 사랑을 기억하며 그 어린 양을 준비하며 함께 나갔듯이 우리들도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어린 양 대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손을 꼭 잡고 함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한 해의 시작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번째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죄를 씻고 새롭게 시작해야 합니다. 예, 팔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 아멘. 우리는 설날이 되면 특별한 음식 먹잖아요. 설날에 먹는 특별한 음식 뭘까요?
예, 핫도그? 예, 바로 떡국입니다. 예, 우리는 떡국을 이렇게 특별한 음식으로 먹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설날인 유월절에 특별한 음식을 먹었는데 그것은 바로 어린 양 고기와 무교병, 무교병과 쓴나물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어린 양 고기, 무교병, 쓴나물, 이것을 먹었어요. 하나님께서 이 유월절 한 해를 시작하는 이 특별한 구원의 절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목하여서 특별하게 음식을 먹으라고 했을 때는 의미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있겠죠. 맞습니다. 어린 양 고기를 먼저 먹어야 됩니다. 이 어린 양 고기는 통째로 구워서 같이 먹는데, 가족들이 같이 먹는데, 어린 양의 의미하는 바는 앞서서 제가 전술하였습니다. 바로 우리 구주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과 그 사랑과 그 살과 피를 내어주시는 그 은혜, 그것은 오늘날에 우리가 교회적으로는 성찬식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를 먹고 마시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는 한 가족이 되고, 또 우리의 가정적으로는 하나님 앞에서 가정 예배를 드리고 큐티하면서, 그러면서 같이 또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을 먹고 마심으로, 초대함으로 우리는 이 어린 양 고기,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먹고 마심으로 함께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무교병이 있습니다. 무교병이라고 하면 무 없을 무자에다가 교, 떡, 누룩교자. 그래서 병은 떡병자입니다. 그래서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떡을 무교병이라고 하는데, 한마디로 쉽게 말하면 과거에 이스라엘 나라 고대인들은 빵을 구워 먹을 때 빵을 부풀게 하는 이스트, 베이킹 파우더 같은 것을 누룩으로 썼습니다. 그래서 누룩을 넣으면 이 밀가루 반죽이 부풀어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빵이 부풀어 올라서 그것을 구우면 어떤 빵이 될까요? 아주 맛있고 아주 먹음직스럽고 부드러운 빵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트, 이 누룩을 넣지 않고 빵을 구우면 어떻게 될까요? 밀가루를 그대로 구우면 그냥 딱딱한 누룽지 같은 게 되는 거예요. 그것을 히브리어로 마짜라고 하는데 그 무교병을 먹도록 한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맛없는 빵을 먹도록 하셨을까요? 그것은 이 누룩이라고 하는 애굽과 세상의 즐거움, 영향력, 그것에서 완전히 배제되어 있는, 그것에서 완전히 구별되어져 있는 순결한 그리스도인 예수님의 신부로서 우리가 무교병과 같이 순결할 것을 우리에게 당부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를 믿는 주의 백성들은 무교병처럼 새해를 시작하면서 죄에서 멀어지고 세상이 주는 쾌락에서 멀어져서 깨끗한 그리스도의 신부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예, 무교병과 쓴나물이 있는 겁니다. 쓴나물은 말 그대로 예, 맛이 매우 쓴 나물이에요. 여러분들 쓴나물 먹고 싶어요?
예, 누구든지 쓴나물 별로 먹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인생의 고통이 왜 우리가 자처하겠습니까? 저는 아메리카노를 먹을 때에도 반드시 거기다가 풀펌핑 네 번 시럽을 넣어서 먹습니다. 안 그래도 인생이 고통스러운데 커피마저 쓴 것을 굳이 먹어야 됩니까? 그래서 달달한 인생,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예, 쓴나물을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때론 우리들에게 먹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왜요? 애굽에서 살아가는 이 애굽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을 비유적으로 얘기하는 거거든요. 제약된 그 세상, 그 애굽에서의 살아가는 삶은 쓴나물과 같다는 것입니다. 굳이 쓴 것을 삼키고 살아가는 그런 인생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쓴나물을 한번 먹어봄으로 인해서 이 애굽에서 세상에서 살아가는 이러한 우리들의 삶들이 얼마나 고통스러운가. 그러니 너희들은 더 이상 고통스러운 삶들을 살지 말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돌이키고 회개하여서 주님 안에서 새롭고 복된 인생을 살아가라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쓴나물도 먹게 하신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실패와 좌절이라고 하는 그러한 쓴나물을 먹이실 때에, 아, 내가 그냥 실패했구나, 나는 그냥 끝났구나, 나는 아니구나, 그렇게 해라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쾌락과 즐거움은 우리를 망치는 쓴나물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려고 돌이켜서 우리 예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한 회개의 사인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해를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따라하겠습니다. 빠른 응답을 기대하며 시작해야 합니다. 예, 십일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아멘. 자, 유월절 식사를 할 때 방법도 하나님께서 명시하셨어요. 뭐라고요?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는 거예요. 여기서 핵심은 급히 먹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이 어떻게 임한다? 급히 임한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에 하나님의 놀란 은혜와 구원이 급하게 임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달란트 비유를, 비유를 통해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사람들의 공통점, 그들의 받은 바 받고 나서의 태도는 어떠했습니까? 그것은 바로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따라합니다. 바로 가서 그 피 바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돌이켜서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들을 기대하면서 바로 회개하고 바로 충성하는 이천이십사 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의 설날과 같이 이스라엘은 유월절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유월절 어린 양 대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설날을 보내는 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님과 함께 시작해야 하고요. 두 번째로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듯 회개하면서 시작해야 되고, 마지막으로 급히 먹으라는 약속의 말씀 붙들고 응답을 기대하며 바로 가서 충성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